오늘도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46장부터 51장까지는 이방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다라고 하였지요. 어제 본문인 46장에서는 애굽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였고, 오늘 본문인 47장은 블레셋이 그 대상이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애굽을 오늘날 명칭으로 이집트라고 하는데, 그러면 성경에 나오는 블레셋의 오늘날 명칭이 무엇일까요? 팔레스타인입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의 수도가 오늘날 어디일까요? 어느 나라의 수도가 될까요? 당연히 이스라엘의 수도가 예루살렘인데 오늘날 팔레스타인의 수도 역시 예루살렘이 됩니다. 그 작은 도시를 동과 서로 나뉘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루살렘은 샬롬의 도시, 평화의 도시다라는 뜻인데 세계에서 가장 많은 테러가 일어나는 곳이 바로 이 평화의 도시입니다. 교회 다니는 분들 중에 이 이스라엘이란 국가를 맹목적으로 좋아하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 것 같아요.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그 죄를, 그 피를 우리와 우리 후손들에게 돌리라고 했던 일을 보면 오늘날의 이스라엘과 오늘날 유대인, 그리고 성경의 구약시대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는 조금 구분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성경의 이스라엘이 아닌 현대 이스라엘을 맹목적으로 좋아하는 것은 제 생각엔 좀 아닌 것 같아요. 세대주의 신학의 영향이기도 하지요. 어쨌든 오늘날까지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계속 싸우고 있는데 이 싸움은 오늘 본문의 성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만 놓고 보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두고 두고 괴롭힌 존재가 블레셋이었지요. 가장 오랫동안 가장 힘들게 했던 존재가 블레셋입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블레셋의 일부가 가나안 땅에 있어서 작은 갈등이 있었는데 야곱이 가족들을 모두 데리고 애굽에 갔다가 400년 후에 출애굽해서 돌아오니까 블레셋의 인구가 많아진 것이에요. 그때부터 본격적인 갈등이 시작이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을 모두 쫓아내라고 하셨지만 그러지 못해서 두고두고 이스라엘의 가시가 되었던 존재가 바로 블레셋입니다.
사사기에서는 블레셋 때문에 너무나 많은 고통을 당하며 또 삼손도 블레셋에 의해서 사사도 죽었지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도 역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 역시 평생에 걸쳐서 싸웠던 민족이 블레셋이지요. 그 후에 히스기야 시대까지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앙숙이 되어서 수백 년 이상을 다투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가장 괴롭혔던 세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괴롭히는 그 블레셋을 오늘 본문에서 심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1절 보니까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바로는 애굽의 왕, 애굽의 파라오지요. 애굽이 가사를 공격하려고 한다. 가사는 블레셋의 가장 큰 도시 이름입니다. 애굽이 블레셋을 공격해 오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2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지금 남쪽에서 애굽이 군대를 이끌고 공격해 오려는데 하나님께서는 남쪽이 아닌 북쪽에서 물이 일어나서 다 휩쓸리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블레셋 땅의 모든 주민이 울부짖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지요. 성경에서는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남쪽 하면은 애굽을 상징하고 북쪽 하면은 앗수르나 바벨론 제국을 상징합니다. 지금 블레셋은 남쪽에서 쳐들어오는 공격을 방비하고 있는데 뜬금없이 북쪽에서 바벨론이 쳐들어오고 있는 것이에요. 그들을 정작 멸망시킨 것은 바벨론 제국이지요. 그 바벨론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되는가? 3절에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군대 소리에 두려워서 손이 떨려 사랑하는 자녀의 손을 놓치고 말았다라는 것이지요. 저도 예전에 놀이공원 갔을 때 잡고 있던 저희 아들의 손을 한번 놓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정신이 없어서 눈에 보이는 게 너무나 많아서 실수했는데 여기 블레셋은 바벨론의 군대가 너무나 두려워서 손이 떨려서 아들의 손을 놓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4절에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하나님이 블레셋을 유린하신다, 갖고 노신다 라고 하시는데 블레셋의 동맹국인 두로와 시돈도 그들을 도와줄 수가 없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동맹국까지 다 멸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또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여기 갑돌섬은 지중해에 있는 그레데섬, 크레타섬인데 본래 크레타 출신들이 배를 타고 와서 가나안 땅에 정착한 것이 블레셋입니다. 이 블레셋의 뿌리까지 하나님께서 뽑아버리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자기의 동맹국이나 자기의 모국을 의지해도 소용이 없다라는 말씀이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또 환경을 의지하고 때로 물질이나 내가 가진 건강을 의지해도 소용이 없는 것이지요. 다만 146편 시편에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블레셋은 도와줄 자 두로와 시돈을 의지하지만 그들 역시 망하게 될 것이다. 우리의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 라는 말씀이지요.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5절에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여기 가사와 아스글론은 블레셋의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이 가사가 대머리가 된다라는 것은 블레셋 사람이 자기 신에게 간절히 구할 때에 머리를 깎는 그런 습관이 있었습니다. 또 내가 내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말씀하는데, 우리 엘리야 시대 때도 바알의 선지자들이 바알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니까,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칼로 자기의 몸을 그으면서 자해를 했잖아요. 여기 말씀에서도 블레셋이 내가 내 몸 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내 몸을 베어야지 자기의 믿는 신이 도와줄 것이다 생각했지만 그래봐야 소용이 없다. 그렇게 해봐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6절과 7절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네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여호와의 칼이 쉬지 않고 잠잠히 있지 않고 결코 가만히 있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신다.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블레셋을 심판하지 않으신다 말씀하는 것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칼이 무엇입니까? 바로 바벨론 제국이지요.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이 바벨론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도 멸망시켰지만 그 바벨론 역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여호와의 칼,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이 돌아오기를 회개하기만을 바라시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오랫동안 괴롭혔던 블레셋 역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에스겔 25장을 보니까 하나님이 블레셋을 향하여서 너희가 내 원수이다 하시면서 이 원수를 내가 크게 갚겠다 말씀하시는데요. 왜 블레셋이 하나님의 원수가 됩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힘들게 하니까. 하나님을 잘 믿던, 때로는 하나님을 잘 믿지 않았지만 한 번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을 괴롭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내 원수로 삼으시며 그들을 멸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시는데 결코 쉬지 않으시겠다 다짐하고 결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분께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어떤 세력이라 할지라도 친히 무너뜨리시고, 반대로 우리를 돕는 손길들을 하나님께서는 친히 축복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강하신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원수를 무너뜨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감으로 주님의 은혜와 축복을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우리 마음을, 우리 영혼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인생이 우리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주님 없이는 우린 한순간도 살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의 축복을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바라는 은혜와 바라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한 번 택하신 주의 백성을 괴롭히는 모든 세력을 물리쳐 주시고 내가 쉬지 않고 너희를 위해 일하겠다, 너희를 괴롭히는 블레셋을 내가 반드시 심판하시겠다 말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 인생에 있는 수많은 문제들, 그것이 질병의 문제인지 물질의 문제인지 어떤 관계의 문제인든지 그 모든 것들을 물리쳐 주시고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가 광야 같은 인생 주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불기둥을 보내주시고 구름기둥을 보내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먹을 것이 없는 우리 인생 가운데 만나를 내려주시고 메추라기를 내려주시옵소서. 광야 삶 가운데 때로는 반석 위에 생수를 내어주셔서 우리 육신이, 우리 영혼이 촉촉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온세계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님을 보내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가 그 주님과 날마다 함께 살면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이 세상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날마다 승리를 맛볼 수 있는 우리 온세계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택하신 우리 온세계교회 날마다 부흥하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세우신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드리며 하나님의 꿈을 이 땅 가운데 확장시켜 나가며 주 앞에 영광이 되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세우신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만나는 사람과 또 대화하는 모든 사람과 그 있을 때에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전할 수 있는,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목사님의 귀한 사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각자의 삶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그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과 함께함으로 날마다 기쁨이 넘치며 복음의 소식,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즐거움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